귀돌이 TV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우리 워터파크 왔는데요. 우리 오픈런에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
지금 보이시죠? <laughs>
지금 우리 오픈런에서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.
네.
저희밖에 없어요. 저 지금 몸 이렇게 젖은 거 보여요?
오! 한번 저희 잠수해볼게요. 누가 먼저 나오는지 구독자 여러분들이 봐주세요. 그럼 잠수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셋! 파도는 아직도 있네. 금동이바 타고 이제.
큐브 파도풀 갑니다. 익스트림 리버였나? 그거 갈 거예요, 저희.
<laughs> 저희 네,
저희 타러 갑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
<laughs> 파도가 너무 세요. 파도가 너무 세.
아, 지금 우리 타고 있거든요. 파도 오는 거 찍을게요. 아, 지금 여기 파도 좀 있으면 오거든요. 오, 옵니다. 파도 와요. 파도 옵니다.
살려줘.
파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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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. 파도? 와, 파도가 엄청 세요. 여기서 파도 기다렸다 갈게요.
파도를 여기 기다려서 가볼게요.
파도 기다렸다 갈게요. 파도 와요. 파도, 파도, 파도.
귀돌아. 안 보여. 살려주세요. 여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오픈런에서.
엄마! 살려줘! 살려주세요!
아, 여러분, 파도가 정말 세네요. 저희가 몸 좀 풀려고
마사지 하러 왔어요. 저희가 몸 풀려고. 한번 잠수해 볼게요.
하나, 둘, 셋. 우와. 자, 저희 마사지 조금만 하고 다른 데 가볼게요.
Let's go!
이거는 저희가 놀 거.
놀이터 왔거든요.
자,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.
놀이터에서 놀 거예요. Let's go!
타볼게요. 출발!
자, 좀 있으면 물 떨어지거든요.
자, 저희 물 맞아볼게요.
물 맞아볼게요.
우와, 언제 온다나?
좀 온다! 야, 좀 먹어. 온다!
보세요. 육즙 보세요. 자, 또 타볼게요. Let's go. 한번 타볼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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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온다! 오! 오,
귀돌이.
자, 파도풀에 왔는데요. 지금 벌써 시작했는데요.
일단 파도 어떻게 오는지 보여드릴게요.
파도 구경 타임.
이제
와우.
와.
자, 이제 저희도 한번 놀아볼까요?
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.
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.
알았어,
여기 파도풀은 국내에서 제일 센 파도풀이어서 최고 높이가 3m래요. <laughs> 여러분, 옵니다. 여러분, 와요, 파도가. 저희도 보여주세요.
좀 뒤로. 아니!
이 파도가 진짜 세서 저희 파도에 떠밀려갔어요. 지금 또 와요. 아, 무서워.
야, 좀만 뒤로 가.
BBQ 먹고 왔어요. BBQ.
네, 치킨 먹고 왔어요.
아니, BBQ 먹는 거 찍으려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찍을 것 같았어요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이따가 파도풀 가볼게요.
끄고.
저희 조금 깊이 왔거든요. 오, 온다! 여러분, 온다! 저희 어떡해요? 저희 어떡해? 저희 어떡해? 망했다! 망했! 아, 저 죽었. 저희 어딨냐고요? 저희가 찍고 있어요. 카메라님이 아프다고 해가지고. 오, 파도가 와요! 파도 와요!
와! 온다! 와! 우와, 진짜. 와, 진짜 센데요? 우와. 이제 마지막 파도풀. 마지막 파도풀이에요. 오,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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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파도풀인 것처럼. 와, 온다! 저, 안 돼! 또, 안 돼! 구독!